고려의 군권이 모두 그자의 손아귀에 있지 않소. 화를 참지 못하고 군사들과 함께 들이닥치면 그걸 누가 막는단 말이오?
전하, 이성계는 절대로 그런 짓을 할 사람이 아니옵니다. 그럴 자였다면 이미 이화도에서 회군하자마자 왕궁을 도륙하고 용상에 앉았을 것이옵니다.
그건 모르는 일이오.
전하, 이는 하늘이 내려주신 기회이옵니다. 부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옵소서. 전하!
국문을 허락하겠소. 죄인들한테서 자백을 받아내시오. 그럼 내가 죄인들을 참하라는 교서를 내리겠소.
전하!
미안하오, 수시중. 이것이 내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용기요.
어찌 됐습니까? 대감.
수시중, 그게 무슨 말인가? 전하께서 수시중 말을 따르지 않으셨단 말인가?
예, 전하께서 주저하고 계십니다. 두려움에 떨고 계십니다.
아, 이런 낭패가 있나?
세상에, 그럼 이제 어찌하실 겁니까?
여기서 멈출 수는 없네. 어떻게든 죄인들의 목을 베어야 하네.
대감, 어떻게 하자는 말씀이십니까?
전하, 속히 죄인들을 극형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지금 즉시 유배지로 달려가 죄인들을 국문하게. 죽어도 상관없으니 절대로 죄의 추궁을 늦추지 말게.
예, 수시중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고생하시게 해서.
아니다. 네 판단이 옳았다. 무조건 개경으로 돌아와야 했다. 잘했다. 이제 됐으니 넌 내일이라도 당장 어머님 무덤 곁으로 돌아가거라.
아버지,
내가 정신을 차렸으니 이젠 나한테 맡기거라. 왜 대답이 없느냐?
아버지, 그럼 스승님은 어찌하실 겁니까? 스승님은 더 이상 자유로운 학자가 아니십니다. 아버지가 낙마하신 틈을 타서 아버지의 수족 같은 대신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잔인한 정적입니다.
내가 알아서 하마.
아버지, 저도 스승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합니다. 허나 이대로 놔두시면 안 됩니다. 그럼 스승님은 반드시 아버지를 해칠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 위에 역적이란 낙인을 찍어 역사에 기록할 겁니다. 아버지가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그것 아니옵니까? 그래서 반드시 양위를 통해 왕좌에 오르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옵니까? 아버지, 우리 꼭 살아남아야 합니다. 살아남은 자가 충신이옵니다. 죽은 자가 역적이옵니다. 그게 바로 역사입니다.